네, 안녕하세요, 크라토스입니다. 네, 오늘은 브이에프씨에서의 신작 어, 아발론 세이버. 브이에프씨에서 전동건 하면 요 아발론 시리즈가 기본이 되는 모델 중에 하나였는데, 이번에 게이트랑 콜라보를 해서 전동건 모델에다가 회로를 탑재를 해서 출시를 해줬어요. 금액대는 구십만 원대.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타이탄, 아스터 회로를 구매를 하고 튜닝을 해야 되다 보니까 고가의 튜닝이었었는데, 기본적으로 순정 탑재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그에 수반되는 어, 부속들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게 출시가 된 거를 알 수 있는데, 언박싱부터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보면은 이렇게 아발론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귀엽네요. Premium airsoft electric gun, 딘스 플러그가 포함되어 있다. 게이트가 들어가 있다. 이거 이를 갈고 나온 거가 맞긴 하네요. 딘스가 들어간 거는 게이트를 이용하려면 블루투스나 컴퓨터에 연결해서 세팅을 잡아야 되는데, 그 잭이 딘스다 보니까 포함을 기본으로 시켜 놓은 것 같아요. 메이플 리프까지. 아마 메이플 리프는 hop-up. 일반 소비자가 구매해서 튜닝을 할 게 거의 없게끔 기본 순정으로 만들어 줬네요. 이런 총기를 만들어주면 저희는 할 일이 없어집니다. 벨크로로 고정이 돼 있고 이렇게 총기 딱 모델에 맞게끔 들어가 있네요. 판매를 할 때 씨에스를 하다 보면 이 박스 안에 부속물 없, 없는 줄 알고 박스 자체 버리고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박스 안에 보면 이런 내용물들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런 거 꼭 확인해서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앞쪽에 소염기 있는 앞쪽 박스에 넣어놨네요. 사용 설명서, 비비 loader 이렇게 하나가 기본으로 포함이 돼 있고, M-LOK 추가 레일 삼 면에 낄 수 있게 세 개가 기본 동봉이 돼 있고, 음, 노멀 탄창이네요. 큐알에스 노멀 탄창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외형 자체는 리뷰를 할 게 없어요. 왜냐? 예전부터 거의 동일한 외형을 떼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뀐 게 사실상 크게 없어요. 조금 디테일적인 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뒤쪽에 차징 핸들 크루세이더라고 써, 써 있는 거 보니까 크루세이더 옵션 거의 기본으로 채택을 했네요. 그래서 양쪽에 당겨야 차징이 되는 게 아니라 한쪽에서도 차징이 될 수 있게끔 장전 손잡이 크루세이더 기본으로 채택이 됐고, 이쪽 면은 비슷해 보이는데 이쪽 면이 봤을 때 디테일들, 요런 탄창 멈치들, 부속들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이게 조금 애매한 게 탄창 멈치 이쪽 부분 동작 잘 하고요. 반대편에 보면 양손잡이용처럼 만들어져 있는데, 일단은 이 부분 눌렀을 때 동작을 하지 않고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을 눌러야 동작을 하는데, 어, 이게 장력이 생각보다 세요. 그래서 실제 탄창을 빼려면 이 정도 눌러야 되는, 실제로 오른쪽은 일반적인 탄창 멈치 장력인데 요 왼편, 와, 이거 왼손잡이들 검지로 누를 수 있나요? 일단 장력이 생각보다 좀 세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플랫 트리거, 아무래도 이 flat trigger는 빠른 반응성을 위해서 튜닝을 하는데 게이트, 이제 회로 튜닝이 돼 있기 때문에 이 flat trigger가 의미에 맞게 튜닝이 돼 있다 볼 수 있는 부분이죠. 큐알에스 그립, 개머리판, M-LOK 레일이 채용되어 있습니다. 외형적인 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입문자분들 구매해서 바로 쓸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 총기긴 하지만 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레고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가늠자, 가늠쇠 빼버리고 개머리판도 바꾸고 레일도 바꾸실 거기 때문에 실질적인 엔진이 들어가 있는 이 몸통의 완성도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배터리를 넣고 십일 점 일 볼트를 한번 기본으로 꽂아보고 단발, 기본 세팅 자체도 둔감하지는 않게끔 세팅을 해놨네요. 물론 방금 얘기한 것처럼 컴퓨터 세팅에 들어가서 민감도나 트리거 감도 이런 거는 조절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아, 속사 세팅이 되어 있네요. 민감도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 입맛에 맞게, 어, 변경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확실히 회로가 들어가면 이 소리 자체가 달라요. 이 사이클이 일정하기 때문에 회로가 들어갔을 때는 그 사이클이 너무 일정하기 때문에 모든 격발 소리가 일정하게 딱딱딱딱딱딱 끊어져요. 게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간 만큼 기어도 업그레이드가 된 스틸 기어가 채용이 돼 있다고 해요. 그냥 이대로 가지고 와서 inner barrel hop-up 정도만 교체를 해주고 서바이벌 나가도 전혀 기존 유저들의 총에 비해서 불리할 게 없는 이네요. 바로 가지고 나가서 게임을 뛰어도 되는 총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브이에프씨에서 출시한 아발론 에이지 전동건 언박싱부터 리뷰 해봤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